서울 상경에서 서울에서 자취할 땐 말이야, 몇 가지 동네들이 있어요. 근데 아무 데서나 내 직장이 강남이고 여의도고 해서 그 근처에다가 바로 집을 구하는 순간 내 인생은 파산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서울에서 자취하기 좋은 곳 top5, 가격도 저렴한 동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긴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이게 나 여기 말고 <laughs> 바로 이 서울대 벤처타운역입니다.
이거는 무슨 역이에요? 신림선?
아, 여기가 이 지하철이 생긴 지가 지금 한 2년도 안 됐을 거야 아마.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원래는 여기를 오려면 신림역이나 서울대입구역에서 버스를 타고 와야 되는데 그 버스 줄이 만만치 않아. 여기서 대충 저기 파란색 천막 보여?
예.
저 정도까지 길이야 진짜로.
아, 저 정도까지라고요?
아, 저 정도로 이제 줄이 엄청나게 길다. 버스 한번 타려면은 한 3번, 4번 버스가 지나갈 때까지 못 탔었는데 이제 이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가 뭐가 좋냐, 여의도까지 바로 가. 아, 여의도 여기까지는 아니어도 샛강역이라고 해가지고 거기까지 바로 가. 그 다음에 여의도까지 바로 걸어가면 된다 이거지. 어?
여긴 장점이 뭐가 있어요, 그러면?
이 동네가 일단 굉장히 저렴해요. 보증금 뭐 한 100, 200만 원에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40, 45만 원에 거의 한강뷰를 즐길 수 있다.
한강뷰예요?
아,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이쪽으로.
이게 한강 맞아요?
지금 여기가 사실은 여기가 한강뷰 같은 데라고 했잖아요.
물이 똥 색깔인데?
한강뷰가 아니고 거의 한강뷰를 즐길 수 있다. 여기가 원래는 신림의 도림천이에요. 도림천 천인데 여기가 왜 더럽냐? 여기 지금 공사하고 있어.
아, 진짜 여기는 신림동이 아니라 서림동 대학동 아니에요?
옛날에는 신림동이 9동까지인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서림동이 신림 2동이었고 대학동이 신림 9동이었어. 그래가지고 신림동으로 칭하는 거. 나 같은 이제 좀 이제 여기서 좀 토박이들은 다 안단 말이에요. 어? 여기 이제 한두 달 정도 있으면 공사 다 끝나가지고 분수 터지고 막 그 스케이트보드 타고 농구하고 축구하고 여기서 자전거 타다가 야타 하면 바로 타고 막 그래.
분수까지 터진다고요?
아, 그래. 아이, 분수 막 터지지. 어? 이거 장난 아니라니까 이 동네. 봐, 이 근처에 여기에 원룸이 얼마나 많겠어 이 신림동에. 어?
아, 어떤 단점이에요?
근데 왜 단점이 있어? 내가 옛날에 돈이 없었을 때 있었어요.
지금은 많으세요?
지금도 없지만 그때는 이제 거의 노숙자 되기 직전까지 갔었을 때가 있는데, 이 동네 보면은 이제 집 구할 때 언덕이 이렇게 많아요. 언덕이.
아,
근데 언덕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지는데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어떤,
난 웬만하면 여자들은 여기 안 살았으면 좋겠어.
왜요?
내가 몇 가지를 내가 봤는데 어떤 또라이가 하나 있는 거야. 어떤 여성분이 치마를 입고 이렇게 언덕을 올라가고 있었어. 근데 어떤 남자가 좀 나이 한 진짜 거짓말을 치는 게 아니라 50? 되는 사람이 이러고 봐. 진짜 그런 사람도 있고, 그때 내가 기억하기로는 오후 11시만 되면은 여기 닭이 울어.
닭이요?
그러니까 시골 가면은 닭이 아침 6시마다 꼭 끼어 하잖아. 여기는 한 11시 되면은 빠 이래.
<laughs> 진짜로 구라가 아니고 진짜야. 근데 이런 게 조금 위험성이 있다. 그래서 나는 좀 이제 건장한 남자 청년들이 좀 와서 사는 걸 좀 추천을 한다. 여자들은 돈을 내더라도 치안을 좀 중시하는 그런 데를 좀 가는 게 좋다. 혹시 신선학이라고 알아요?
신선하게 뭐예요?
신선학이 강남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신선학, 신림, 서울대입구역, 낙성대역에 제일 많이 산다. 여기가 좀 그나마 제일 저렴하고, 이 신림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한 신림선이랑 2호선이랑 같이 있어요. 그래서 여의도도 가기 편해, 강남도 가기 편해. 강남까지 가는데 얼마 걸린 줄 알아?
얼마나요?
15분.
15분. 엄청 아깝네요?
부동산들이 말할 때 한 3분이면 간다 그래. <laughs> 근데 나는 이제 유로마니까 솔직히 말해서 한 15분에서 많이 잡아야 18분 이내로 갈 수가 있다. 이 신선학 중에서 신림이 제일 좀 저렴하거든요. 근데 이 단점도 제일 많아. 그래서 좀 저렴해.
어떤 단점이 있어요?
여기가 좀 유흥가라든지 이런 게 좀 많아요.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여기 맨 위에 뭐 있는 줄 알아?
뭐예요?
지금 <laughs> 나이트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유명한 그 르네상스 나이트인가 이게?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나도 몇 번 많이 가봐.
가보셨는데 왜
나도 안 간지 오래됐어. 나 옛날에 많이 갔지. 근데 그리고 또 보면 여기 근처에 이제 막 그런 뭐 호텔, 모텔 이런 데가 굉장히 많아요. 좀 유흥가들이 많아.
그럼 시끄럽잖아요.
그쵸. 그래서 조금 이제 신림동이 좀 더 그냥 말해? 좀 지저분하다.
<laughs>
<laughs> 좀 그런 것 같아. 좀 이제 또 그리고 20대 때 초반 분들 친구들이 와가지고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 또 그런 게 있는데 서울대나 낙성대 같은 경우에는 신림보다 비교적 좀 조용해. 그래서 거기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 근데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봉천역은 거기가 좀 언덕이 많아. 그리고 봉천역은 신림이랑 서울대 사이여가지고 사람들이 좀 잘 살려고도 하지도 않더라고. 세 번째는 바로 여기 신대방 삼거리역 7호선 라인입니다. 여기를 많이 찾는 이유가 2호선은 조금 사람도 많고 혼잡한데 7호선 같은 경우에 조금 덜해요. 2호선이 혼잡해서 7호선 타시는 분들은 일부러 7호선 타시고 고터에서 갈아타서 회사를 가시는 분들도 많다고 해요. 그리고 좀 뭔가가 지하철이 좀 더 쾌적하고 좀 깔끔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동네인데, 근데 하지만 여기 단점이 뭐냐? 뭐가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상도, 숭실대, 신대방 삼거리, 보라매 여기를 많이 찾으시는데 신대방 삼거리 딱 보시면은 여기는 조금 뭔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놀 수 있는 그런 건 좀 아니야. 상도 같은 데 가면은 상도 가서 자취하시는 20대 초중반 분들한테 혹시 어디 학교 다니세요? 그러면은 한 85% 이상이 공대 다녀. <laughs> 그러니까 거기를 이제 학교에서 만날 것도 다 동네에서 만날 정도로. 그러면 7호선 은근 비싼데 많고 많은 7호선 중 왜 여기를 모시고 왔냐? 조금 더 가면은 이제 더 싼 동네도 있어요. 근데 대림.
어디요?
근데 거기는 이제 내가 추천했다고 욕 좀 많이 먹을 것 같아. 뭔가가 이제 좀 거기는 우리나라 같지 않은 동네니까 제가 좀 많이 뺐고, 그리고 요즘에 범죄도시 4 유행하더만. <laughs> 그래서 통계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 7호선 중에선 신대방 삼거리역 여기를 제일 많이 선호를 하신다. 근데 여기에 또 그러면은 가끔 이제 내가 아무리 MBTI가 인프피여도 내가 가끔 나가서 놀고 싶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멀리 가긴 싫어. 어디서 많이 놀아야 되나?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이요?
이 동네는 여기 봐봐봐. 성대. 중간에 모르겠고 마켓 보이죠? 여기 보면은 이 성대시장 여기가 신선학보다는 인프라가 좋진 않아. 그래도 있을 건 있지만 MZ들이 그렇게 좋아할 것 같진 않다. 지금 내가 지금 돌고 있는데 그 1차로 고깃집 갔다가 2차로 포장마차를 못 가. <laughs> 그 정도로 이제 많이 없어. 근데 내가 노는 거 이런 걸 떠나서 나는 조금 조용조용하고 시끄러운 거 막 별로 안 좋아한다. 친구들이 부르면은 아, 나가기 귀찮은데 싫은데 싫은데 이런 분들은 사실 이런 데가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네 번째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동네인데 바로 영등포역이에요. 여기가 왜 좋냐? 아, 여기 비쌀 것 같은데? 이 동네 너무 인프라가 좋아가지고. 근데 원룸 투룸이 싸. 막 월세가 100만 원 넘는 데도 있어. 한 60만 원, 70만 원짜리도 있어요. 어떤 데 잘 찾아보면 50만 원짜리도 있더라고. 근데 여기 왜 좋냐면은 여기가 고속철도가 있어가지고 바로 어디든 내가 뭐 전주든 광주든 아니면 부산이든, 부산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겠지만 다 갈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다 지하 쇼핑센터부터 해가지고 뭐 올리브영부터 해가지고 롯데마트, 그리고 왼쪽에 이래저래 해가지고 여기 술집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이런 신세계백화점, 롯데 이런 게 뿐만이 아니고 저기 타임스퀘어 이런 것도 있어요. 내가 사는 동네 같은 경우에는 뭐 3D 이런 게 안 돼. <laughs> 아이맥스 이런 게 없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그런 것도 다 잘 되고 기운이 좋아요. 기운이. 여기 살면 뭔가 기운이 좋아. 근데 여기 단점이 하나가 있어.
단점이 뭐예요?
다 좋은데 가서 보여줄게.
동네가 좀 많이 이상해진 것 같은데요?
여기가 지금이야 좀 뭐랄까 낮이니까 괜찮은데 여기 미용실 적혀 있잖아. 미용실.
아, 네.
미용실이 아니야.
그러면요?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되냐 이거. <laughs> 뭐 우리는 세대 때는 뭐 <laughs> 이렇게 얘기했거든. 근데 이게 뭐 요즘에는 어떤 단어를 쓰는지 다 잘 몰라서.
아, 요즘 없어진다 하지 않았나요?
뭐 없어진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만약에 없어지면 여기 또 엄청나게 큰 건물을 짓겠죠. 청량리 같은 경우에도 없어져가지고 막 그랬잖아요. 여기가 조금 이제 악의 기운이 조금 있지 않나. 그래서 이것만 없으면 이 동네는 살기 너무 좋다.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 마지막은 바로 강서구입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 화곡역 쪽에 왔는데 화곡역이 무조건 싸다는 건 아니고 20대에서 30대 중반 정도 원룸이나 오피스텔 사시는 분들은 화곡동 말고 마곡이나 이쪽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오피스텔이 엄청 많은데 거기서 엄청 많이 사시고, 그리고 굉장히 인프라나 번화가가 잘 돼 있어요. 근데 화곡동이나 이 까치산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분들 아파트 살기에는 조금 이제 돈을 좀 모아야 돼. 그런 분들이 이쪽을 많이 산다. 그리고 여기가 인프라가 옛날만치는 좋진 않아. 강서구청이라고 해가지고 이 근처에 강서구청이 있었는데 거기는 옛날에 잘 놀았는데 요즘에는 좀 마곡 쪽으로 많이 올라갔더라고. 그래갖고 여기도 요즘에는 좀 조용하고 나쁘지 않다. 당연히 광진구, 송파구, 뭐 건대 이런데 뭐 좋은 집 많죠. 좋은 동네 많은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인프라나 이런 거에 비해서 집들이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 곳, 인프라도 괜찮은 곳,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게 있는 곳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게 뭐 당연히 건대, 광진구, 뭐 송파구 당연히 다 좋죠. 근데 집도 굉장히 많이 있고 20, 30대 분들이 많이 살고 신혼부부분들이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동네가 이 통계적으로 봤었을 때 이 동네가 제일 많고 요즘 많이 올라오는 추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